돼지띠 여러분의 양력 10월의 운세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돼지띠 분들의 양력 10월은 천살의 운이 드는 달입니다.
음,
천살의 운이 들 때는 천살의 방향에서 조상님의 음덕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돼지띠 분들은 원래 선천적으로 조상의 음덕이 많이 가까우신 분들이세요. 제를 지내도 가장 덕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고 그 대신 신의 풍파도 많이 겪으시는 분들이 돼지띠 분들이시거든요. 돼지띠 분들의 10월의 운세는요. 크게 나쁘지는 않지만 이번 달은 조상님에게 제를 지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조상의 제를 지내면 이 천살이 드는 달이기 때문에요. 부귀와 복록이 높아지고 내 자손의 근심이 사라지고 만사가 형통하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음,
조상님의 제를 드린다고 해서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름의 공을 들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기도를 하셔라 이렇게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네,
26살이 되신 을해생 여러분의 10월의 운세예요. 자, 26살의 을해생분들 취직이나 구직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 시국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근데 이 을해생분들은 용신에 관련이 많아요. 물의 기운과 관련이 많으시거든요.
음, 네네,
취직과 구직에 어떤 답을 얻고 싶으시면 바닷가에 가셔서 이제 용신제를 지내신다거나 또는 방생을 좀 하신다거나 또는 절에 가신다면 해수관음이 있는 절에 가서 불공을 좀 열심히 들으시면 분명히 나라님의 부름을 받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소식이 올 것이다.
음, 음,
용신고가 매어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용신을 잘 푸시면 답이 옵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용기를 가지시고 이번 10월 달에 가만히 있으면 누구도 도와주지 않아요.
음,
내가 나서서 뭐라도 잡고 지푸라기라도 잡고 흔들어 보라고 그랬거든요. 나의 길을 잘 개척해 나갈 수 있는 한 달 되기를 홍예당도 같이 간절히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8살의 계해생 돼지띠 분들이에요. 이분들 작년부터 사업의 운이 들어와 있죠. 작년 37부터 41살까지 운이 들어와 계세요.
어,
근데 이 운은 영업과 사업에 관련된 운입니다.
물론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서 여러 방면으로 막혀있고 답보 상태인 건 분명합니다.
네.
그렇지만 이런 형국이라도 되는 분들은 되고요. 나아가는 분들은 나아가고 있고요.
음,
잠시 주춤하더라도 이 코로나가 몇만 년, 몇백 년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하니 작년에 드는 이 대운을 41살까지 잘 이어가실 적에 크고 작은 액만 잘 피해 가신다면 사고라던가 관재라던가 기타 흉살만 좀 잘 피해 가신다면 충분히 나의 운으로 성공할 수 있는 발판이 되실 걸로 보여집니다.
네. 음,
이번 달에 크게 나쁜 거는 없고요. 그저 좀 소득이 미진한 거 정도예요.
네.
용기 내시고요. 화이팅 하시고 열심히 노력하신 한 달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50살이시죠?
네.
신해생 분들이에요. 저번 달부터 그렇지만 표창이나 상장을 받는다.
음,
이거는 내가 하는 일에 인정을 받는다는 거거든요.
음,
특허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특허를 받게 되고, 또는 은행에 대출을 신청해 놓으신 분들 있죠.
아,
기업 대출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
소식이 오는 달이에요.
오,
그것도 내가 제출한 것들이 인정을 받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포상을 받는 달이거든요.
음,
그래서 금전으로는 뭔가 좀 풀리는 달이에요. 가뭄에 단비가 내린다.
음,
그러나 자영업 중에서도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운 한 달이 되실 것 같고, 생산 제조하시는 분들은 또 아주 좋은 달입니다. 물론 생산 제조도 업종 업태가 여러 종류로 다 다르겠지만 전반적으로 1차 산업에 관련되신 분들, 2차 산업에 관련하시는 분들 이번 달에 재물이 늘고 사업에 원동력을 삼을 만한 좋은 기회들이 들어온다.
음,
그러하니 이때 좀 더 용기 내시고 대처하셔서 좋은 한 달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62세 되신 기해생 분들이세요. 이 기해생 분들은요, 참 현명하세요. 성실하시고, 이건 저의 경험입니다만 성실하시고 한 가지 일에 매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음, 어,
알뜰하시고 절약정신도 뛰어나시거든요. 그래서 돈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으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금전의 손재가 별로 없으셨는데 이번 한 달에는 금전적으로 지출이 있는 달이다.
음,
결국은 금전에 차용을 해주시면 안 된다.
음,
누구에게 아무리 친한 나의 반쪽과 같은 사람에게도 이번 달에 나가는 돈은 내 돈이 아닐 거예요. 그래서 금전 차용으로 관재기설이 들기 때문에 내 돈을 빼앗기는 달이에요.
네. 음,
그저 자는 듯이 도둑을 맞아요. 금전의 관리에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시고 어찌됐든지 간에 자기 것을 잘 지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특별한 손재만 조심하신다면 그럭저럭 무난하게 잘 넘기시는 10월 한 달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자, 지금까지 간략하지만 돼지띠 여러분의 양력 10월의 운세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